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실무전산 일 어, 과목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어, 처음이시니까 신입생 여러분들께서 좀 잘 모르시는 내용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강의 계획서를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본 과목에 대해서 설명. 아, 그리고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어, 과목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어, 이천일 학년도 신입생으로 입학하신 어, 여러분들도 새내기다, 그죠? 어, 그래서 입학을 진심으로 먼저 축하를 드립니다. 어, 한 학기 동안 어, 저와 함께 이 과목을 잘 진행해서 어, 좋은 여러분들이 다 원하시는 어, 결과를 바라기, 어, 얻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강의 계획서를 먼저 살펴보시면 이제 어, 모든 과목도 마찬가지겠지만 요즘은 다 전산으로 이렇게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과목명부터 설명을 드리면, 음, 어, 뭐야? 자, 죄송합니다. 제목은 실무전산 일 과목명입니다. 뭐 핵심 역량 이런 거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강의 시간은 원래 대면 강의면 어, 수요일 십일부터 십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입니까? 요렇게, 요렇게 진행되고, 강의실은 비 십오 다시 십이라고, 요거는 나중에 어, 이번 학기에는 아마 다 비대면으로 이루어져서 이루어지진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학점은 이 학점인데 보통 여러분들이 수강 신청을 해보시면 삼 학점, 이 학점 이렇게 많이 이루어지죠. 자, 그리고 요 과목이 이 학점이면 어, 시수가 두 시간입니다. 그죠? 시수가 두 시간. 자, 그리고 우리 과목은 실습 과목이라서 원뿔 원으로 이루어집니다. 원뿔 원이 원래는 뭐냐면 한 시간은 이론을 수업을 듣고 한 시간은 컴퓨터 앞에 앉아서 실습을 하고, 어, 대면 일 대 오프라인 수업 기준으로. 하지만 지금은 특이한 상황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어, 비대면으로밖에 이루어질 수 없다. 그죠? 그래서 영상 강의는, 어, 동영상 강의일 경우에는, 어, 규정상, 어, 이거는 정부 규정상입니다. 이게 오십 분 강의, 오십 분 강의 요런 식이니까 실시간으로 할 때는 오십 분, 오십 분에서 두 번 해서 그 두 시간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내가 동영상을 컨텐츠를 제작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의 수업은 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이런 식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그죠? 이렇게 동영상으로.
자, 학점은 이 학점이고, 그리고 어, 전화번호 같은 거는 내가 나중에 문자로 개인적으로 다 쏴드릴 겁니다. 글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 제 연락처를 아시는 분들도 있겠죠. 어, 미래공학 그쪽에 가셔서. 그래서 여러분들은 전기전자 소프트웨어 공학과 미래융합대 소속의 요 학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과목 내용 별 내용은 없습니다. 엑셀, 파워포인트. 이 과목은 아주 기초교양으로서 오에이, Office Automation, 사무자동화에 관련된 과목이고, 우리가 흔히 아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셀과 파워포인트 두 가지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비율은 한 육 대 사 요 정도로 엑셀을 좀 많이 할 거고 파워포인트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또 평가 방법을 보시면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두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과제물이 나갈 겁니다. 벌써 과제원이 올라가 있죠, 지금 이 시점에. 그리고 출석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출석이 비율이 작다고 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우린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는데, 자, 출석과 관련된 거 중요합니다. 출석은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수강한 시간이 다 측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온라인 강의 지금 두 개가 올라가 있을 텐데 현 시점에 여기 보면 여기서 수업 권장 진도율이라고 나오고 나의 진도율이 백 퍼센트가 차야 출석률이 전산으로 다 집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음, 이렇게 이십사 분 삼십팔 초, 사십이 분 이십칠 초 요 두 개를 다 들으시면 어, 출석이 백 퍼센트 되겠죠? 아, 그리고 아직 일 차시 오리엔테이션이 안 올라갔는데 요거까지 해서 주요 게이지가 찰 겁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차차 익숙해지시게 될 겁니다. 이게 출석과 관련된 거고. 음. 자, 그 다음에 과제물은 어, 적응하시겠지만 여기에서 과제물 확인하셔서 들어가셔서 과제물은 피피티에도 있고 요렇게 돼 있는 거 스샷 캡처해놨습니다. 제출하실 때는 여기다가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 게시판에다가 온라인을 통해서. 그래서 다른 건 필요 없고 어, 엑셀 파일만 제출하시면 됩니다. 보고서 형식으로 쓴다든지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엑셀 파일 하나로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 워-, 세 개로 올리셔도 되고, 하나로 올린단 말은 워크시트 세 개에 해서 넣으셔도 됩니다. 워크시트를 아직 모르신다면 첫 번째 강의를 들으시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요 학점과 관련해서는 원래, 어, 이 과목 자체는 상대평가입니다. 여러분들 상대평가, 상대평가와 절대평가 두 가지가 있는데 보통 실습 과목은 절대평가로 이루어지지만 우리는 교양 실습이라서 상대평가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가 뭐냐면 절대평가는 어, 특정 점수를 넘으면 전원이 에이뿔을 받을 수도 있고, 어, 비율 제한이 없다는 겁니다. 이거는 특정 점수만 넘으면 어, 절대평가가 더 좋은 겁니다. 이렇게 학점이 인플레이션이 날 수도 있는 거고, 음, 이거는 점수에 따라서 있죠. 상대평가는 뭐냐면 어, 여러분의 등수대로 이제 여러분의 인원수대로 껐습니다. 이렇게 컷을 끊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스무 명이 있다. 그러면 상위 이십오 퍼센트는 A뿔에서 에이 제로 요 두 개가 나가고 A뿔, 에이 제로, 그 다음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끊고 오십 퍼센트까지 B뿔 뭐 비 제로 나가고, 그 다음에 C, C뿔은 구십 퍼센트까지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위 십 퍼센트는 무조건 D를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 어, 치열하죠, 이게. 하지만 요게 상대평가라고 했지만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지금 제가 확인을 지금 해보고 있는데 아마 이번에도 절대평가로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학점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들은 사-, 어, 학점의 부담은 갖지 마시고 어쨌든, 어, 저는 위에서부터 꽉꽉 채워 드릴 거고 절대평가로 되면 훨씬 더 올라가겠죠. 이렇게 실제적으로 여러분들 필요한 이런 학점과 관련된 것도 있으니까 이거 음. 그리고 학칙상 졸업평점은 이 점 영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이 점 영은 씨 제로입니까? 이렇게 얼마지? 사 점 오가 A뿔이고 사 점 오가 A뿔, 사 점 영이 에이 제로, A뿔, 에이 제로, 그렇죠? 삼 점 오 B뿔, 삼 점 영 비 제로, 그렇죠? 그러니까 씨 제로가 이 점 영이니까 전체 평점이 이 점 영이면 졸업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음. 자, 그리고 주차별, 주차별 요거를 확인을 하면 전부 비대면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혹시 코로나가 진작이 돼서 한다 해도 우리는 대면 수업은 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미리 예고를 드리고, 그리고 영상 강의라고 돼 있는 게 녹화 영상으로 올라가서 수업을 듣게 될 거고, 지금 이제 경험하실 거고, 줌 온라인으로 이렇게 제가 추가를 해놨는데 이건 실시간으로 그 시간에 접속을 해서 하는 겁니다. 이거 할 때는 어 사실 지금 제가 이 과목을 운영해 보니까 영상 강의에 대한 선호도가 훨씬 높기 때문에 특이한 상이 아니면 줌 온라인에 대해서는 많이 진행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이거 할 때는 내가 미리 다 공지를 드릴 겁니다. 일주일 전에. 그러면 그때 준비하셔서 어, 줌이라는 거 있죠? 어, 체험도 한번 해보시고, 이때는 화삼캠하고 마이크가 필요하시겠죠? 어, 이렇게 그때는 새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로 이루어집니다. 다른 과목도 다 똑같죠? 근데 우리는 약간 밑에 있습니다. 이 중간고사가. 왜 이렇게 했냐면 중간고사 기간보다 한 이 주 정도 밀릴 겁니다. 우리 과목은. 왜냐하면 요 위에 과목이 두 가지 내용으로 구성되는데 요까지가 엑셀이고 요까지가 파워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엑셀의 비중을 좀 많이 두죠. 비율로 보면 총 십오 주 중에서 시험 두 번이 빠지게 되고 그럼 총 십삼이죠. 그러면 엑셀이 여덟 번, 팔 주, 그 다음에 요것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팔 대 오의 비율로 엑셀과 파워포인트가, 어, 비율로 수업이 진행되게 될 겁니다. 엑셀이 비중이 조금 더 높다는 거죠. 그만큼. 자, 그리고, 어, 시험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면 우리 과목 시험은 다 실기 시험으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실기 시험에는 줌 온라인으로 비대면, 아, 비대면 줌 온라인 실시간으로 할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시험 치르는 방식은 줌으로 할 거고, 또 이제 부정행위에 대한 게 또 이렇게 이슈 사항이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을 제가 뭐 다 신뢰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규정상 또 말이 많이 나오면 또 신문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부정행위에 대해서는, 어, 음, 미연에 방지하고자 아마 화상캠과 여러분들이, 어, 화상캠 하나와 그 다음에 휴대폰 캠으로 요 두 개를 이용해서 시험을 치르게 될 겁니다. 뭐 이렇게 어, 시험은 그 전에 또 공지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실기라는 게 중요하겠죠. 실기라는 거. 두 가지 시험이 다 실기다. 그래서 이론 수업이 아닙니다. 뭐 이론 외우고 이렇게 필기치고 이런 건 없습니다. 작업형 실기 시험으로 할 겁니다. 엑셀 실기, 파워포인트 실기. 이렇게. 뭐 요 정도면, 어, 과목에 대한 건 끝난 것 같고, 여러분들 이제 수업을 진행하면서 온라인 강의는 여기 접속하셔서 이렇게 들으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들으셔서 쭉 학습을 하시고, 음, 그리고 기간은 어떻게 되냐면 온라인 기간이 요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평균 한, <clears throat> 한 일주일 조금, 일주일, 일주일 안에 이 동영상을 다 들으셔야, 아, 뭐 들으셔야 된다고 그냥 틀어놓고 뭐 이렇게 하지는 마시고, 그죠? 뭐 틀어놓고 하도 출석은 인정됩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사실 내용을 안 봐도 학습을 할 수 있는데 우리 출석률 때문에 요걸 틀어놓으셔서 요 기간 안에 해야 출석이 인정이 됩니다. 그 뒤에도 영상은 물론 들을 수는 있지만 출석률은 그때 다 요거, 근데 요거 뭐 딸랑 이십사 분짜리 하나랑 요건 조금 기네 사십이 분, 그죠? 요거 두 개 정도니까 뭐 금방 들으시겠죠? 듣는 거는 뭐 출석 실수 중요한 게 아니고 과제를 요렇게 영상을 보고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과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게 제가 정말 간단하게 구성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동영상 업로드는 우리 수업 시간 기준으로 해서 올라갈 거고, 이제는 좀 아침에 일찍 좀 올려놓겠습니다. 미리. 어, 시-, 시간 맞춘다고 했는데 그 수업 든 요일에 열린다고 생각을 하십시오. 이렇게. 오늘은 처음이라서 조금 이제 제가, 어, 몇 가지 좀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뭐 특별한 내용은 없으시죠? 어, 음. 요렇게 하면 전체가 된 것 같습니다. 내용에 관련된 거는 차차 우리가 엑셀과 파워포인트에 대해서 배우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간단하게 한다에 대해 이야기가 좀 길어졌습니다. 강의 자료는, 어, 여러분들 다 이미 다 보다 보신 것 같은데 여기 가서 가셔서 피피티하고 요 예제가 있습니다. 예제가 기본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걸 보고 확인을 하시고, 그 엑셀 같은 거는 기본적인 템플릿을 내가 드릴 건데 그 위에다가 작업을 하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더 쉬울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걸로 진행을 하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뭐 나머지 메뉴는 자유롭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사항은 여기까지. 그렇죠? 음. 자, 말이 길어지면 뭐 특별한 내용은 없으니까. 그리고 혹시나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어, 쪽지로 보내셔도 되고 메일로 보내셔도 실시간으로 제가 확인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차후에 제가 문자로 개인적으로 다 보내드릴 건데 그쪽을 통해서 바로바로 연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요거 확인하시고, 그쵸? 음. 자, 첫 시간에 뭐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전기전자 소프트웨어공학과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오늘 오리엔테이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생하셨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